이번 코로나는 참말로 특이한 것 같습니다. 지난번 사스나 메르스 때 같으면은 보균자가 바로 스스로 알아서 아, 메르스가 왔구나, 사스가 왔구나, 이렇게 예측을 해서 전문의를 통해서 즉시 치료가 되고 즉시 치료에 들어갔으나, 이번 코로나 얘들은 아주 특이합니다. 본인이 감염이 된지도 모르고 돌아다니면서 아는 사람 모르는 사람 모두에게 전염을 시키고, 또 모르는 사이에 가족들과 함께 있으면서 가족들도 본인도 모르게 전염을 시키고, 가족들도 본인도 모르게 감염이 되고, 또 집단 요양원이나 병원에서도 겉으로는 아무 증세도 없고 뭐 열도 나지 않고 의사 선생님들이 혈압이나 열을 측정해도 별 아무런 이상이 없으니까 그냥 돌아가시오. 그냥 뭐 감기 초기 증상인 것 같으니까 그냥 주사나 맞고 가시오. 뭐 약이나 한 3일분 감기 처방약이나 줘주고 이러고 그 약 먹다 본인이 집에 와서 갑자기 몸이 이상하니까 선별진료소에 가서 의심이 돼서 검사해 보니까 코로나로 확진이 되는 이런 기막힌 일이 벌어지는데, 이 코로나 얘들 아주 고약한 애들입니다. 어떻게 이런 애들이 있느냐 이거죠.
네 이놈들 코로나야, 당장에 물러가라. 지구를 떠나 저 우주 밖으로 빨리 사라져라. 이 못된 놈들, 너희들이 왜 인간을 괴롭히고 죽이고 고통을 주고 있느냐? 지구촌에 있는 모든 코로나 네 놈들 빨리 지구를 떠나 저 멀리 우주 밖으로 빨리 사라져라! 알겠느냐?